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건강 채널입니다. 혹시 요즘 따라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휴대폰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약을 먹었는지 헷갈리며 방금 전했던 말이 생각나지 않는 일들이 반복되시나요? 단순한 건망증일까요? 아니면 무언가 더 깊은 문제가 시작되고 있는 걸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치매의 그림자, 많은 분들이 그것이 다가오는 줄도 모른 채 하루하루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무심코 넘겼던 어떤 식습관이 그 그림자를 더 짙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한 스푼으로 뇌를 지키는 놀라운 방법, 그리고 전통 속에 숨겨진 과학적 해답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뇌를 살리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실천을 지금 당장 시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휴대폰을 어디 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집 안 곳곳을 헤매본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방금까지 손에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도무지 어디에 뒀는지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죠. 혹은 세탁기를 돌려놓고는 완전히 잊어버려서 하루 종일 젖은 빨래를 그대로 두셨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약 먹는 시간도 헷갈려서 오늘 먹었나 안 먹었나 알약통을 열어보며 확인해 본 기억도 있으시겠지요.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피어오릅니다. 혹시 나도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이런 깜빡깜빡하는 증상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괜히 가족들에게 말 꺼내기 어렵고 병원에 가보자니 괜한 걱정을 키우는 건 아닐까 망설이게 되지요. 그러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점점 자주 깜빡거리는 자신을 보며 불안과 두려움이 커져만 갑니다. 혹시 이런 변화들이 정말 치매의 시작이라면 나도 이제 예전처럼은 못 사는 것 아닐까 하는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기도 애매하고 괜히 걱정 끼치기도 싫어서 혼자 조용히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해 보이는 증상들 속에 우리가 결코 가볍게 넘겨선 안 될 신호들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지금은 단지 열쇠를 자주 잊어버리는 일일지 몰라도 그 뒤에 더 깊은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로 이 순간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깜빡깜빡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뇌 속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뇌 혈관에 노폐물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뇌 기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거미줄처럼 복잡하고 정교하게 얽혀있는 수많은 혈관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혈관들 사이에 콜레스테롤, 염증 물질, 산화된 지질 같은 노폐물들이 조금씩 끼기 시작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혈액이 뇌세포에 충분히 전달되지 못하게 되면 산소와 영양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뇌세포가 점점 손상되고 죽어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빈도와 강도가 점점 심해지고 결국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는 이런 혈류 장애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최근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아까 했던 말을 또 하게 되는 일이 자주 생깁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뇌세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변화가 눈에 띄지 않게 아주 서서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인식하지 못한 채 방치하게 되고 나중에야 심각한 상태가 되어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뇌 속에서 벌어지는 이 모든 변화는 예고 없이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평소의 식습관과 생활 방식에 따라 조금씩 쌓여가는 결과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뇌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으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변화의 방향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쁘고 편리한 생활을 추구하면서 자연스럽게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습관이야말로 뇌 건강을 빠르게 무너뜨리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인공적으로 정제된 기름, 트랜스지방, 과도한 오메가육 지방산이 포함된 식용유는 뇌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노폐물을 쌓이게 만들어 뇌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매일 습관처럼 먹는 튀김, 패스트푸드, 가공육, 즉석조리식품 속에는 이런 해로운 성분들이 숨어 있으며 이로 인해 뇌혈관 벽은 점점 두꺼워지고 혈류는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단순히 비만이나 고혈압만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뇌로 가는 혈액 공급 자체를 방해하여 기억력 저하, 사고력 둔화, 집중력 부족 등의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있는 몇몇 식품들도 실제로는 뇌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심혈관 건강에는 일정 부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뇌세포를 구성하는 데 필수적인 오메가삼 지방산이 거의 포함되어 있지 않아 뇌 기능 향상에는 크게 기여하지 못합니다. 반면 오메가삼이 풍부한 식품은 뇌세포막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 정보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잘못된 식습관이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오히려 건강하다고 착각하며 뇌를 망쳐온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이 단순한 한 끼의 식사가 아니라 뇌의 미래를 결정짓는 선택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어릴 적 기억을 더듬어 보면 할머니께서 나물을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사용하시던 모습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때는 단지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한 선택이라 생각했지만 지금 와서 보면 그 속에는 조상들의 놀라운 지혜가 숨어 있었습니다. 현대 과학은 들기름 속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의 효능을 하나씩 밝혀내고 있으며 그것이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핵심 성분임이 드러났습니다. 들기름에는 전체 지방 중 약 육십 퍼센트가 오메가삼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오메가삼은 우리 몸속에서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어 뇌신경 세포막을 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뇌세포막이 유연하고 부드러우면 산소와 영양분이 잘 통과하고 노폐물도 원활하게 빠져나가지만 반대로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세포막은 점점 딱딱해지고 정보 전달이 느려지며 뇌 기능이 둔화됩니다. 마치 굳은 고무처럼 단단해진 세포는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결국 기억력 저하나 판단력 감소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들기름 속의 디에이치에이 전환 능력은 단순히 뇌세포의 구조적 건강을 넘어서 뇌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하고 전반적인 인지 능력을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들기름은 또한 천연 항염 작용을 통해 뇌혈관 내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의 생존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뇌가 건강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조상들이 무심코 사용했던 들기름이 사실은 가장 현대적인 뇌 건강 솔루션이었다는 사실은 놀랍기만 합니다. 우리가 이제야 알게 된 이 과학적 진실을 조상들은 이미 몸으로 체득하고 실천해왔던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 지혜를 되살려 뇌를 보호하는 식습관을 다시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무려 십 년간 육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추적 조사하며 식이지방과 치매 발생률 사이의 상관관계를 분석했습니다. 이 대규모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통념을 뒤집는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올리브유를 주로 섭취한 사람들의 치매 발생률은 평균 수준과 거의 차이가 없었지만 들기름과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치매 발생률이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일상적인 식습관 하나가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기름 속에 들어있는 지방산의 종류 때문입니다. 올리브유는 대부분 오메가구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심혈관 건강에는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뇌세포막을 구성하거나 뇌염증을 억제하는 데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반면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부드럽게 유지하고 염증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뇌세포 보호 및 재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인종 간의 치매 발생률 차이에서도 이 기름 선택의 중요성이 드러났다는 점입니다. 연구에서는 서양인들이 동양인보다 치매 발생률이 높은 원인 중 하나로 식용유의 종류를 지목했습니다. 서양에서는 오래전부터 올리브유 중심의 식습관을 유지해왔지만 동양, 특히 한국과 일본 등지에서는 전통적으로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사용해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식 문화의 차이가 아니라 세대에 걸쳐 축적된 지혜가 뇌 건강에도 큰 영향을 주었음을 뜻합니다. 김장을 담글 때, 나물을 무칠 때, 밥에 한 방울 떨어뜨릴 때마다 할머니들이 사용하시던 그 들기름이야말로 뇌를 살리는 천연 예방약이었던 것입니다. 현대 과학이 이제야 밝힌 진실을 우리의 조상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들기름의 뇌 건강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단순히 먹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언제 어떻게 먹고 어떻게 보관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섭취 시간입니다. 들기름을 섭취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바로 자기 전입니다. 밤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작업을 수행하는데 이때 오메가삼 지방산이 충분히 공급되면 뇌세포의 정화작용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잠자리에 들기 직전 들기름 한 스푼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만약 기름 맛이 거북하게 느껴진다면 꿀 한 방울이나 요거트에 섞어서 드시면 거부감 없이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경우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다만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관법입니다. 들기름은 산패가 매우 빠른 기름이므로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상온에 두면 공기와 빛에 노출되어 산화가 진행되며 그렇게 변질된 기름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들기름병을 열었을 때 쓴맛이 느껴지거나 목에 걸리는 느낌이 있다면 즉시 폐기해야 하며 절대로 아까워서 계속 드시면 안 됩니다. 구매하실 때는 큰 병보다 작은 용량으로 구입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한 달 이내에 모두 섭취할 수 있는 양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는 제품 선택입니다. 기름을 고르실 때는 반드시 저온 압착 방식으로 짜낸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화학 용매를 사용해 추출한 들기름은 영양 성분이 상당 부분 파괴되어 있으며 불순물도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다른 음식과의 조합입니다. 발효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오메가삼의 흡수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김치, 청국장, 된장국, 미역국 등의 들기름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거나 나물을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사용하면 맛과 영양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들기름을 제대로 알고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단순한 식재료 이상의 놀라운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저 조미료로만 생각했던 들기름이 뇌를 위한 강력한 영양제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들기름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섭취만으로 끝내지 않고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을 함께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중 가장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주는 것이 바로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들기름은 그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두 가지가 만나면 뇌 기능이 놀랍도록 향상됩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의 산책만으로도 뇌에 전달되는 산소와 영양소의 양이 증가하고 염증이 줄어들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산책은 비타민 D의 합성을 도와주고 기분을 밝게 해주는 세로토닌 분비도 촉진시켜 심리적 안정과 우울감 해소에 큰 도움을 줍니다. 산책이 어려운 분들은 실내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도 꾸준히 해보시길 권합니다. 손목 돌리기, 목 돌리기, 어깨 으쓱이기 같은 동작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뇌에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도 들기름의 효과를 배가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뇌는 깊은 수면 중에 노폐물을 정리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작업을 수행하기 때문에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 없이는 어떤 영양소도 제 기능을 다하기 어렵습니다. 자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명상하거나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식단 전반을 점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가공식품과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현미밥, 생선, 제철 채소 같은 자연식 중심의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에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런 식단에 들기름을 곁들이면 오메가삼의 흡수율이 높아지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조화를 이루어 전반적인 인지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발효식품과 들기름을 함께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이 오메가삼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효과는 단순한 합보다 훨씬 큽니다.
결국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들기름 섭취와 함께 운동, 수면, 식단이라는 세 가지 축을 균형 있게 갖춰나간다면 누구나 건강하고 활기찬 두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이 뇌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모든 사람이 무조건 똑같이 섭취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가 필요한 경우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분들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입니다. 들기름 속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이 있어 혈액 희석제와 함께 복용할 경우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하며 함부로 병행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위장이 약하신 분들도 초기에는 조심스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들기름은 기름이기 때문에 갑자기 많은 양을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메스꺼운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처음에는 반 스푼 정도로 시작하여 며칠간 몸의 반응을 관찰한 후 문제가 없을 경우에만 한 스푼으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고지혈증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에게도 들기름은 도움을 줄 수 있지만 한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들기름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지만 동시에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기존에 섭취하던 다른 기름의 양을 줄이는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볶음 요리를 할 때 들기름을 조금만 넣거나 조리 후 마지막에 한두 방울 넣는 방식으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 들기름을 복용한다고 해서 기름진 음식을 더 먹어도 괜찮다는 착각은 절대로 금물입니다. 적절한 섭취량을 지키고 평소보다 다른 기름이나 지방의 총량을 낮추는 방향으로 조절해야 뇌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평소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특정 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들은 새로운 식품을 섭취할 때 항상 작은 양으로 천천히 시작하고 이상 반응이 있을 경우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결국 들기름도 하나의 식품인 만큼 몸의 상태에 맞춰 섭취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접근입니다. 무조건 좋다고 무작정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조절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태도가 장기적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은 항상 신중해야 하며 올바른 정보와 자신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될 때 비로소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의 효과는 하루 이틀에 눈에 띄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 며칠 섭취해보고는 아무 변화가 없다고 느껴 실망하거나 중단해버리지만 뇌는 그렇게 빠르게 반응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진짜 변화는 적어도 석 달 이상 꾸준히 실천했을 때 비로소 체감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들기름을 매일 한 스푼씩 섭취한 지 두 달이 지나면서부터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고 석 달이 되자 약속을 잊지 않고 약 복용 시간을 정확히 기억하는 등 분명한 차이를 경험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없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시간은 뇌가 점차 회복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줄이며 신경 전달물질 생성을 촉진하는 복합적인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응이 아닌 장기적인 누적 효과가 핵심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석 달 이상을 기준으로 가능하다면 반년 정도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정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천은 단지 치매 예방에만 그치지 않고 전반적인 인지력 향상, 기분 개선, 스트레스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더불어 뇌뿐만 아니라 심장, 간, 장기 전반에 걸친 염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종합적인 건강 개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건강관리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습니다. 잠깐 열심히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루틴으로 만들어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 한 스푼의 실천은 작아 보이지만 그것이 매일 반복되고 누적될 때 우리의 뇌는 분명히 달라지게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이어나가는 것, 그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지금 당장은 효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내일의 나를 위해 오늘을 반복하십시오. 그렇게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이 쌓이면 어느새 예전보다 또렷해진 기억력과 생생한 사고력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실입니다. 치매는 결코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람이 치매에 걸리면 가족 전체가 영향을 받습니다. 병원비, 약값, 간병비 같은 경제적인 부담은 물론이고 정서적인 피로와 삶의 질 저하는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특히 실제 간병을 맡게 되는 가족들, 그 중에서도 며느리나 딸들이 감당해야 하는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환자의 기억이 흐려지고 말수가 줄어들고 성격이 바뀌어가는 과정을 지켜보는 가족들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작은 실천, 들기름 한 스푼의 선택이 단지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 모두의 삶을 지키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노후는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나 하나가 건강하면 가족 모두가 편안해집니다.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함께 여행을 다니며 웃음과 대화가 넘치는 일상을 나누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에 옮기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진짜 시작입니다.
들기름은 단순한 식품이 아닙니다. 뇌세포 하나하나를 되살리는 생명의 에너지이며 가족의 평화를 지켜주는 작은 방패입니다. 치매는 한번 시작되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예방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한 스푼, 작고 꾸준한 실천이 십 년, 이십 년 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지금이 바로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오늘 들기름을 선택한 그 결정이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가족의 눈물을 막고 여러분 스스로의 자존감과 품위를 지켜줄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지금의 선택이 미래의 삶을 결정합니다. 치매는 피할 수 있는 질병이고 건강한 노후는 운이 아니라 준비된 자의 몫입니다. 지금 당장 마트에 가셔서 좋은 들기름 하나를 고르십시오. 작은 병으로 시작해 한 달, 세 달, 반년, 그리고 평생을 이어가십시오. 그 꾸준함이 여러분의 뇌를 밝게 비추고 가족에게 웃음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하십시오. 나를 지키는 일이 결국 가장 큰 사랑이 된다는 사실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함께 응원합니다. 함께하는 노년 건강이었습니다.